교수님, QS 랭킹 세계 46위 이거 진짜예요?
왜? 거짓말 같아?
진짜요?
알고 보니 놀랍지 영산대학교.
놀라워요. 알고 보니 영산대학교.
양산TV.
2025년 제2회 양산시 추가경정예산안 심의를 위해 제206회 양산시의회 임시회 본회의가 9월 1일 개회되었습니다. 본회의에 앞서 6명의 시의원들의 5분 자유발언이 있었고, 이후 나동연 시장의 제안설명 시간에 나 시장은 유독 2명의 시의원 5분 자유발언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또 59m에 달하는 철탑이 주거 공간 바로 앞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김석규 시의원의 주민 동의 없는 송전탑 이설, 지중화 검토 촉구.
아마 내부의 그 이해관계에 좀 첨예하게 비대위와 주민들 간의 그러니까 내부에서도 입장 조율이 안 됐던 부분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일배 시의원의 웅상자치군 전환을 위한 제언에 관한 지적이었습니다.
시선개혁 30주년을 맞이하여 우리가 지나온 30년을 성찰하고.
근데 자꾸 내가 자치군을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일부 시민들이 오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5분 발언이지만은 오늘 제가 지적을.
각 5분 자유발언과 나 시장의 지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산동 덕계동 지역구 김석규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평산동 삼성명가 및 코아루 아파트 인근에서 추진되고 있는 옥내용 고압 송전탑 설치 문제에 대해 주민들이 겪고 있는 심각한 고충과 우려를 대변하고자 합니다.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옥내용 송전탑은 약 34만 5천 볼트급 초고압 송전선로를 지지하는 거대한 시설입니다. 문제는 이 송전탑이 들어설 위치가 기존 아파트 단지에서 불과 약 24m에서 40m 거리로 매우 가깝다는 점입니다. 높이만도 59m에 달하는 철탑이 주거 공간 바로 앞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전자파가 주민 건강에 미칠 영향도 아직 명확히 검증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러한 고압 송전로를 송전로 시설이 주민 생활권 중심부에 자리하게 된다는 현실은 주민들에게 큰 불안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민들이 가장 답답해하는 부분은 소통의 부재입니다. 이렇게 중대한 시설의 설치가 사전 고지나 주민 설명에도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되었다는 사실에 많은 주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나 시행사 측에서 제대로 된 공청회 한 번 없이 사업을 밀어붙였다는 인식이 팽배합니다. 실제 지난 주민 설명회도 송전탑 문제를 별도로 다루지 않은 채 사업 전체를 뭉뚱그려 진행되었고, 정작 송전탑 설치 자체에 대해서는 주민 의견을 듣는 자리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주민들의 알 권리와 참여 권리를 심각하게 훼손한 것입니다. 행정 절차 면에서도 투명성이 부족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 공사의 정식 허가일은 2025년 5월 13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보다 한두 달 앞선 시점부터 공사가 이미 시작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허가도 나기 전에 무허가 상태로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행정은 이를 적절히 제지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절차상의 허점에 대해서는 철저한 조사와 설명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었는지 경위를 밝히고 향후 유사 사례가 재발하지 않도록 행정 시스템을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지역 주민들은 이번 사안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절박한 호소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건강권과 환경권은 최소한의 권리다. 기부 체납과 조건부 인허가가 주민의 생명을 위협해서는 안 된다. 저는 주민들의 이러한 고충과 요구를 대변하여 다음과 같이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추진 과정에서 발생한 정보 부족과 설명의 미실시로 인해 주민 불신이 커졌습니다. 앞으로는 주민 의견을 적극 수렴할 수 있는 공개 설명회 등을 마련하여 사업 진행 상황과 보완책을 투명하게 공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일부 구간에 대해 지중화 가능성이나 대체 방안 검토를 열어두고 이에 대한 주민 참여형 검토 절차를 마련해 주십시오. 전문가 자문을 통해 비용과 기술적 한계까지 솔직히 공유하며 함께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아가야 합니다. 셋째, 사업 추진 과정에서 제기된 친환경 송전탑이라는 개념이 실질적으로 어떤 효과와 안정성을 갖추고 있는지 객관적, 과학적으로 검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자파 및 환경 영향에 관한 데이터를 철저히 조사해 주민들과 공개적으로 공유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넷째, 이번 사업 과정에서 드러난 절차적 미흡, 예컨대 사전 고지 부족, 설명의 미실시, 무허가 공사 의혹 등에 대해서는 사실관계를 명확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러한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행정 절차를 보완하고 제도적 개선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안은 단순히 민원이 아니라 주민들의 안전과 환경권을 지키기 위한 정당한 요구이며 우리 시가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할 중요한 현안입니다. 양산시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주민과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반 행정이 아니라 소통과 협력을 통해 문제를 풀어나갈 때 비로소 주민들께서 안심하고 지역 발전에 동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와 한국전력공사 등 관계기관이 주민들의 고충 해결을 최우선에 두고 열린 대화와 합리적 대안 마련에 적극 나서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김석규 위원장께서 송전탑 부분에 대한 그 우리 주민들이 불편한 사항을 5분 자유 발언을 주셨는데 그 절차가 거기에 빠지지 않았느냐는 이런 부분을 가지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충분히 그 주민과의 토론을 하면서 주민 설명회가 이루어졌던 것으로 이렇게 돼서 여러 차례 그 설명회가 되었고 또 그리고 비대위가 구성이 되어서 얘가 비대위에도 특히 송전탑에서 나오는 그 전자파의 우려 이런 부분들도 충분한 그 한전에서의 검토 보고서까지 그 얘기가 되었고 하는 절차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아마 내부의 그 이해관계에 좀 그 첨예하게 비대위와 주민들 간의 얘가 내부에서도 입장 조율이 안 됐던 부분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존의 선화지의 변화라든지 전혀 없는 상태이고 또 아파트가 그 들어서기 위해서는 지중화가 되지 않고는 아파트가 들어올 수가 없는 곳이고, 그래서 인입과 출구는 얘가 당연히 그 별도의 송전탑이 옥내형 아파트 형태로 얘가 들어가는 거 옥내형 얘가 타워식인데 이 부분의 설치가 없던 것이 생기는 것이니까 이걸 가지고 주민들이 일부 우려를 하면서 이의를 제기하는 것은 그 민원으로서는 있을 수 있는 그런 민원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 충분히 업체 측에서도 그렇고 한전이라든지 여타 관계되는 기관들이 충분한 설명이 있었고 또 거기에 대한 보증체제도 이미 여러 차례 설명이 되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주민들이 시위로까지 이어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지역구 의원으로서는 걱정이 돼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는 있습니다만 아까 지적했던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혹여 오해를 할 것 같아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양산시의회 평산 덕계지역구 시의원 박일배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웅상지역의 자치군 전환이라는 중대한 과제를 다시 한번 강력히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6년은 양산시 시성격 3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하지만 웅상지역 주민들에게 이 30년은 기여의 30년이 아니라 소외의 30년이었습니다. 시성격 30주년을 맞이하여 우리가 지나온 30년을 성찰하고 다가올 30년의 미래를 설계해야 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앞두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대대적인 행정 개편이 필요한 시점이며, 이에 웅상의 자치군 전환은 반드시 필요한 시대적 당위성입니다. 웅상은 인구 약 9만 4천 명, 면적 68km²에 달하는 거대한 생활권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웅상은 양산시 출장소 체계라는 이름 아래 사실상 독립적인 행정 권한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해왔습니다. 주민들은 수십 년 동안 불편과 소외를 감내하며 살아왔습니다. 웅상은 양산의 인구 26%를 차지하고 있지만 웅상에 투입된 주요 사업 예산 비율은 17.9%에 불과합니다. 또한 경남 의령군의 경우 인구 2만 4천 명의 행정서비스를 위한 공무원이 650인데 비해 인구 9만 4천인 웅상 지역의 행정서비스를 위한 공무원 수는 고작 206명으로 양산시 공무원 수의 15%에 불과합니다. 시민의 비중의 4분의 1을 차지하는 웅상 주민들이 시민으로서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대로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웅상은 더 이상 양산의 한 구석이 아닙니다. 부산과 울산을 잇는 동남권의 교통, 경제 요충지이며 산업, 주거, 문화 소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 체제 아래서는 주민의 목소리를 담아낼 그릇이 너무 작습니다. 출장소 행정으로는 웅상의 미래를 담아낼 수 없습니다. 이제는 결단해야 될 때입니다. 웅상은 반드시 자치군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지역 실정에 맞는 정책을 스스로 수립하고 예산과 인력을 직접 운영하여 주민 중심의 행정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웅상의 발전을 10년, 20년 앞당기는 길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집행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웅상자치군 전환을 위한 타당성 조사를 즉시 착수하십시오. 과학적인 근거와 객관적인 연구를 바탕으로 웅상군 전환의 당위성을 입증해야 합니다. 둘째, 주민공청회와 의견 수렴 절차를 통해 주민들의 염원을 정당하게 반영하십시오. 모든 과정의 주체는 시민이 되어 시민의 염원을 계획에 온전히 반영해야 합니다. 셋째, 경남도와 행정안전부를 상대로 적극적인 협의와 건의 활동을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웅상군 전환을 향한 시민들의 의지를 행정의 결단을 통해 중앙정부의 지원을 끌어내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존경하는 동료원 여러분, 웅상 주민들은 더 이상 미봉책이나 구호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질적인 변화와 자치권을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응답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곧 우리 모두의 직무유기이자 책임 방기입니다. 웅상의 자치군 전환은 특정 지역의 이익이 아니라 양산시 전체가 함께 성장하는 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웅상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제는 행동할 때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박일배 의원님께서 웅상자치군에 대한 그 설명을 주시면서 극단적인 비교를 자꾸 하시는데, 아까 의령군의 인구가 24,000명의 공무원 수가 한 650명이 되는데, 우리 웅상 출장소의 경우에는 200명의 공무원으로 가지고 지역의 민원이 해결이 되겠느냐, 이런 논리로서 어떤 절대적인 비교를 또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사실은 자치군으로 만들어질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전국에는 우리 시보다도 아주 큰 시군들이 물론 군은 없습니다만 시의 경우가 특히나 100만이 넘는 특례시도 있지 않습니까? 전국에 우리가 5곳이 있는데, 우리 박일배 의원의 논리라면은 이런 한 지역으로 국한되어 있는 출장소가 만들어지는 이런 지역 같은 경우도 다 해가 자치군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이런 논리가 성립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통합해가 시군으로까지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입장인데, 지금 우리가 어쨌든 하나 되는 그 양산에 특히 웅상이 그동안에 원도심에서 소외됐던 부분 이런 것을 불식시키기 위한 이제 전략적인 부분도 있고 이러고 있는데, 자꾸 내가 자치군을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일부 시민들이 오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5분 발언이지만은 오늘 제가 지적을 하고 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한번 더 파악을 해 주시기를 바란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양산TV가 바라보는 두 시의원의 문제점은 김석규 시의원의 송전탑 부분에 대해서 같은 지역구인 박일배 시의원이 동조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박일배 시의원의 웅산 자치군 전환에 대해서는 같은 지역구인 김석규 시의원이 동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양산TV를 보자.
양산TV 구독해주세요.